뭐 드시고 싶으세요?
글쎄요. 잠깐만요!
왜 그러시죠?
지금 안전벨트 안 매고 출발하시려는 거예요? 서울시 안전벨트 착용률이 팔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 너무 교양 없으신 거 아니에요? 저 내릴게요.
어, 잠깐! 어, 죄송해요. 많이 기다렸어요.
아니요. 그나저나 벌써 우리 스무 번째 만남이에요.
<laughs> 벌써요? 아, 근데 제가 오늘 늦게 나와서 계획을 못 짜왔는데 우리 오늘 뭐 할까요?
여기요. 제일 안 해보고 만족도 높은 걸로 해요. 공원 산책하고 양식?
와, 우리 데이트 통계를 낸 거예요.
네, 통계는 일상이니까요. 음, 오늘도 즐거웠다. 그치?
<laughs> 자기랑 함께 있으면 통계 공부도 많이 돼서 너무 좋아. 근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. 아쉽다.
자기야, 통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요즘 여성 일 인 가구 범죄 발생률이 십이 점 육 퍼센트래. 집에 가기 무섭다.
뭐 하고 있었어?
이것 봐. 태블릿 피씨에서도 통계청 홈페이지를 이용할 수 있어.
어, 나 전에 컴퓨터에서 써봤는데 통계 포털이 모바일 버전은 다르게 생겼네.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만 모아서 정리했나 봐. 어, 이거 재밌겠다.
이거 봐. 미혼 남녀가 생각하는 여성 결혼 적령기가 이십구 점 육 세래. 내 나이네? <laughs> 어? 남자는 서른한 살. 오빠 나이야. 어?
서른한 살 오빠랑 결혼해 줄래?